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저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고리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 그가 우물의 낙타 곁에 서 있더라. 아멘. 네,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 기도한 직후에 나타난 그 리브가가 사신과 약대에게 물을 마시게 하는 그러한 일련의 행동을 아무 말 없이 계속 지켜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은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묵묵히라는 표현은 그가 섣불리 행동하거나 자신의 감정에 앞서지 않았음을 잘 보여줍니다. 보통 기도하고 그에 맞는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고 쉽게 단정 지을 텐데 종은 묵묵히 주목할 뿐 섣불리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확인할 절차가 남아 있었습니다. 낙타가 물을 마시기를 마치자 종은 이제 구체적인 행동을 취합니다. 그는 리브가에게 귀한 금 코걸이와 금팔찌를 주면서 두 가지 핵심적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네가 누구의 딸이냐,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이 두 가지 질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 네가 누구의 딸이냐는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친척인지, 즉 언약 백성의 후손인지를 확인하기 위한 그러한 질문이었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합니까? 아브라함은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는 것을 금했기 때문에 이삭의 배필이 될 자격 조건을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질문으로 인해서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형제인 나홀의 후손임을 밝혀지게 됩니다. 두 번째 질문, 내 아버지의 집에 유숙할 곳이 있느냐는 환대 가능성을 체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 문화에서 이 나그네에게 숙소를 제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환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질문의 여인은 이십오 절과 같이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리브가가 다시 한번 얼마나 세심하고 또한 자상한 성품인지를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종을 맞이하는 리브가의 태도에서 종의 기도에 즉각 응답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여호와 이레를 분명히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에 종은 머리 숙여 여호와께 경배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은 이 모든 과정에서 자신의 지혜나 노력을 부각시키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신실하심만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도의 응답의 여부와 관계없이 우리들은 언제나 주님을 찬양해야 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베푸신 은혜에 대하여서도 또 여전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합당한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후 리브가는 이 기쁜 소식을 듣고 이 일을 어머니 집으로 달려가 알립니다. 이때 리브가의 오라버니 라반이 등장합니다. 이십구 절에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이 라반의 등장은 이후 내용을 저희가 다 지금 다루진 않겠지만 앞으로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어, 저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어, 서서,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저희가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섣부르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명확하게 이야기하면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확실히 보일 때까지 섣부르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묵묵히 주목하며 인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의 감정은 변화무쌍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변화무쌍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과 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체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인식하는 그 훈련이 필요합니다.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또 특히 우연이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만남이나 상황 속에서 저희들은 하나님의 섭리를 찾아보는 연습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와의 만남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깨닫지 않았습니까? 이와 같이 저희들도 일상 속에서 기도하고 기다리면서 주님의 그 세밀한 손길을 발견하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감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경험하심과 일하심이 느껴졌다면 즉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종이 모든 것을 주님께 돌리며 경배했던 것과 같이 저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또한 그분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음, 어, 여러분은 어, 말씀 하나면 충분하십니까? 우리는 종종 세상의 지혜나 물질 혹은 다른 어떤 것들을 통해서 삶의 만족과 그리고 삶의 여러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오직 말씀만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온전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에게 이 말씀이면 충분하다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저희들은 기적과 이사를 사모하고 특별한 은혜를 때로는 사모하기도 하지만 말씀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말씀 앞에서 그 은혜를 누려야 되고 그 능력을 누려야 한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완성된 계시의 말씀은 죽은 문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살아있고 생명력이 있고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삶의 길도 아름답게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또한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앞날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주님 앞에 기도하기도 하지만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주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구원에 관한 지식을 제공하는 것에 있어 그 말씀이 유일무이한 말씀이다라는 것을 증언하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의 한 걸음걸음을 주님께서 이 말씀으로 인도하길 원한다는 것을 저희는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도 알겠고 구원의 길도 성경에 계시된 것을 잘 알겠는데 지금 내 삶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은 자유를 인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금하신 것을 제외하고는 저희가 참된 자유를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답을 정해놓고 저희를 그곳에 밀어넣는 그러한 분이 아닙니다. 어, 창세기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기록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또 이후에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으시고 다른 모든 과실의 열매는 임의로 먹어도 된다라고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적대, 절대로 먹지 말고 다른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를 허락하신 것이죠. 저희는 예수님 믿으면 이것도 못하고 또 저것도 못하고 내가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인격적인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세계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광범위한 자유가 허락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내가 선택해서 내가 밥을 집어 먹어야지, 내가 김치를 먹어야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그것을 내가 임의로 선택할 수 있다면 어, 산책을 나가야지라고 생각하면서 공원에 나갈 수 있는 내 자유가 있다면 저희들은 크고 작은 선택에 있어서도 임의로 먹을 수 있는 자유를 주님께 부여받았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그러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저희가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 아니면 임의로 먹을 수 있음을 기억하고 이 자유를 가지고 도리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그러한 고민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리어 섬기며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이 자유를 우리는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특별한 계시를 저희는 습관적으로 구하는 태도는 어, 저희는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어, 어제 선교사님 말씀처럼 비상섭리와 같이 그 선교지에서 역사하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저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살아가는 일상의 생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 인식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초자연적인 그러한 모습들, 우리가 질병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의사도 포기한 이러한 질병 가운데 있을 때에 저희는 당연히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재정적인 문제 앞에서도 주님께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고, 사업의 문제와 자녀의 문제와 결혼의 문제, 모든 문제 앞에서 우리는 초자연적인 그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우리의 소관이 아님을 먼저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완성된 계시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인도함 받기를 간절히 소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찾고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려야 합니다. 먼저는 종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묵묵히 주목하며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을 확인하고 또 인내하며 기도로 나아가 이 완성된 계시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인상, 인생의 많은 그러한 문제의 해답들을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죄가 아니라면 임의로 먹으십시오. 일상의 사소한 것들로부터 자유가 허락되었다면 중대한 내 삶의 결정 앞에서도 자유가 주어졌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논리를 정리해 줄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자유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유익하지 않다면 멈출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덕이 되지 않는다면 멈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된다면 멈추는 것이죠. 그리고 적극적으로 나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 타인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려고 하는 그 자유가 성도에게 주어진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저희 모두가 말씀 앞에 굳게 서서 그 안에서 금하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또 타인을 위해 사용하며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묵묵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